의사들이 마주한 가장 기이한 응급 상황들. 첫 번째, 이 여성은 갑자기 심한 두통을 겪었고 머릿속에서 무언가 움직이는 느낌이 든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녀의 코에서 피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의사는 피를 닦아내려 했지만 그것이 피가 아니라 사실은 벌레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의사는 증기를 이용해 거머리를 훈증하여 나오게 하려 했지만 여성은 처음에는 치료를 계속 받기를 꺼려 했습니다. 그러자 의사는 거머리를 빨리 제거하지 않으면 뇌를 파고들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여성은 치료를 진행하는 데 동의했고 거머리는 성공적으로 제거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 여성의 배는 터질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녀의 아들은 자신의 어머니가 외계인의 아이를 임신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소식은 병원 전체에 빠르게 퍼졌습니다. 검사 결과 의사들은 여성이 임신한 것이 아니라 십 미터 크기의 종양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종양이 터지는 것을 막기 위해 가능한 한 빨리 수술을 잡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자신의 어머니가 위협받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몸싸움 중에 그는 실수로 계단에서 떨어졌습니다. 그제야 그 남자가 환청을 듣게 만드는 편집성 조현병을 앓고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병원은 두 사람 모두 함께 수술을 받도록 준비하기로 결정했습니다.